안녕하세요. 스마트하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깜깜이 분양의 정의와 어떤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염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만드는 것이 바로 청약 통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지만 이 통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분양에 있어 우선순위가 되는 일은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어려운 일입니다. 비혼주의라고 하더라도 우선순위를 위해 결혼을 해야 할까? 고민을 해야 할 정도이기 때문이죠. 이러한 때에 굳이 청약 통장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보다 합리적인 방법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깜깜이 분양이라는 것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생소할 뿐만 아니라 어두운 이미지가 있어 불법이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것은 건설사에서 일부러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지 않고 있다가 청약 기간이 넘어가면 선착순으로 아파트를 분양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때의 계약자는 원하는 동과 호수를 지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깜깜이 분양은 아파트 미분양이 속출하면서 생긴 일종의 변종 마케팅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건설사에서 일부러 홍보를 하지 않고 그 비용을 절감함으로써 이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은 서울이나 수도권 이외의 지역, 즉 지방에서 주로 시행되고 있는데요. 홍보를 하더라도 어차피 미분양이 될 것이라는 계산이 서면 그 비용을 아끼기 위하여 애초에 홍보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건설사에게는 이득이 확실하지만 계약자에게는 어떤 이익이 있을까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계약자는 깜깜이 분양의 경우에 청약 통장을 사용하지 않고 원하는 동과 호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파트를 건설할 때에 건설사에게 유상옵션으로 준비한 것들을 무상으로 제공받는 경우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아까운 청약을 사용하지 않으며 합리적인 금액으로 원하는 아파트를 선정하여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건설사에서는 비싼 홍보비를 아껴서 계약자에게 제공하기 때문에 큰 부담이 없는 것이죠. 이처럼 건설사는 물론이고 계약자에게도 서로 이득이 되는 깜깜이 분양은 홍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정보가 많지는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을 하기 전에 분양을 하고 있는 건설사가 신뢰할 만한 곳인지, 분양 대행사는 합법적으로 허가를 받고 진행하는지와 같은 내용들을 꼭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아파트를 구매할 때에 결코 적은 금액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꼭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합리적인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